지금 칠 번 문제인데 칠 번 문제를 못 푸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 이 문제는 이해력에 관련된 부분이 좀 부족한 겁니다. 뭐가 부족하다고? 이해력. 자, 어떤 기호의 정의가 주어졌어요. 기호의 정의가 뭐라고 주어졌냐면 양수 A의 소수 부분을 이렇게 표현한다는 얘기야. 그러면 이 말이 무슨 말인지를 내가 이해할 때 가장 좋은 거는 예시입니다. 이해력 부분에서. 뭐 예를 들어서 이 점 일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 녀석의 기호, 즉 이 양수 A에다가 숫자를 집어넣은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빠세하고 집어넣으면 얘 소수 부분은 영 점 일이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이해를 했으면 그때 요 표현을 너네들이 이제 보면 A라는 녀석, 양수 A라는 녀석의 소수 부분과 백을 곱한 양수 백 에이의 소수 부분이 서로 같은 거를 골라라 이렇게 주어진 거예요. 그러면 얘의 소수 부분은 분명히 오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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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이렇게 나가는 거지. 거기서 백을 곱해주면은 삼 점 오 삼 에다가 백을 곱해주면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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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계속 할 거 아니야. 그럼 우리가 얘 가로친 A는 분명히 뭐라고? 오, 삼, 삼, 삼인데 얘는 뭐라고요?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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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이니까 같은 소수가 아니네요. 그거 주시면 되겠죠. 자, 마찬가지로 얘도 구 점 이삼오에 그냥 A의 소수 부분은 이삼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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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삼오 이렇게 가겠네. 맞습니까? 얘를 A라고 놓으면 구 점 이삼오에 땡땡 이 녀석은 뭐가 된다고? 영 점 이삼오, 이삼오 이렇게 나갈 거라고요. 근데 얘를 갖다 백을 곱해줍니다. 백을. 그럼 백을 곱해주면 구백이십삼 점 오 이삼오 이삼오 이렇게 나갈 거 아니야. 얘는 오이삼오, 오이삼오인데 얘는 이삼오, 이삼오 얘도 정신이 나가셨어야 되겠죠. 자, 이번에는 얘 소수 부분은 십이 점 삼일 사사사사사 이렇게 나갈 거니까 얘는 삼일사사사 될 거고요. 여기다가 백을 곱한 녀석은 일이삼일 점 사사사사 되니까 소수 부분은 사사사가 될 거니까 얘는 삼일사사랑 사사는 틀리니까 정신이 나가셨어요가 되는 거야. 이해됐나요? 자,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보시면 얘에 대한 소수 부분은 십칠 점 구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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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나올 거니까 소수 부분 구일이죠. 거기다가 백을 곱한 녀석도 일칠구일 점에 계속 구일 구일 나올 거니까 얘는 소수 부분이 서로 뭐합니까? 같은 녀석에 대해서 답은 사 번이 되겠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는 거지. 마찬가지로 오 번도 확인을 해보시면 일, 사, 오, 사, 오, 사, 오, 사, 오가 얘 부분이야. 그 다음 백을 곱한 두 개를 곱한 다음에 여기 오, 사, 오, 사, 오 이렇게 갈 거니까 얘는 오, 사, 오, 사, 오, 사 이렇게 나올 거잖아요. 그러니까 오 번도 틀린 녀석이 되겠다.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. 그래서 이번엔 약간의 이해력이 필요한 건데 이 문제는 뭘 보고 만드신 거냐면 이, 이걸 뭘 보고 만들었냐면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방법에서 예를 들어서 x라는 값이 예를 들어서 십칠 점 구일이 있어. 땡땡 이렇게 있습니다.
얘를 분수로 바꿀 때 분명히 얘가 뒤에 구일구일 구일구일 이렇게 나가는 것 때문에 분수를 못 바꾸는 거잖아. 왜냐면 유한소수를 만들면 영 점 이오 같은 거 이게 딱 끝에 소수 뭐야 소수점 아래를 셀 수 있는 녀석이 분수를 만들면 백분의 이십오가 돼서 여러분들 얼마입니까 이거? 사분의 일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 컨셉을 우리가 착안해서 순환소수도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표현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배웠는데 그걸 어떻게 썼냐면요. x가 십칠 점 구일 땡이라고 한다면 x랑 그 다음 뭐라고? 백 엑스를 곱해요. 여기다 백. 그럼 백을 곱하면 일칠구일 점에 구일 땡땡땡 이렇게 나가는 거야. 그래서 이 식에서 이 식을 아래식을 위에 식을 빼주면 구십구 엑스가 뒤쪽은 똑같으니까 지워지면서 천칠백구십일, 천칠백구십일에서 십칠을 뺀 녀석으로 딱 떨어질 거고 구십구 이렇게 나눠주면 분수로 표현이 가능하다라고 배웠던 게 우리가 순환소수의 분수로 표현하는 기본적인 원리의 내용을 이렇게 기호를 통해서 준 겁니다. 출제자 의도가. 너 혹시 이 개념 알고 있어? 이런 내용이에요. 이해하셨죠? 근데 이걸 모르더라도 모르더라도 여기 있는 표현들만 정확하게 내가 이해하고 이게 어떤 표현인지 알면 그냥 갖다 대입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거겠죠. 삼 점짜리니까. 삼 점짜리를 이렇게 그냥 대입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기본적으로 약간의 이해력만 요하면 충분히 풀 수 있는 겁니다. 뭐 완벽하게 개념을 몰라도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겠네요. 칠 번 문제는 이렇게 풀이하도록 할게요.